혼자지만 혼자가 아니라고 느꼈던 순간과 혼자가 아니지만 혼자라고 느꼈던 순간에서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었다면 어쩌면 너도 나를 사랑했을 텐데.
빵 먹고 싶다. 이거 맛있겠다.
어제는 내가 이유 없이 기분이 좋던 날, 근데 오늘은
이제 나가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이따가 디즈니랜드를 갈 건데 지금 벌써 약간 어둑어둑해지고 있어요. 만약에 해가 졌으면, 해가 졌으면 해가 진 대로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.
드디어 들어간다. Thank you.
Finish time. 일곱 시 반? 너무 어두운데? 예쁘다. 오, 진짜 예쁘다.
아무런 말도 필요치 않아. 아무런 설명도 필요 없네. 느낌에서 눈빛에서 그냥 그렇게 흘러나오네.
안녕, 난 백설공주야. 안녕, 난 백설공주야.
왜 눈치 봐? 왜 난 눈치 보냐고.
순간 당황했다 내가. <laughs> 순간 남들을 의식.
남자 의식하면서 살지 마세요. 인생 한 번뿐입니다. 다 한 번 보고 말 사람들 아니에요.
나 컵 사고 싶어.
컵 하나씩 살래 언니?
어.
아니 너무 가까이서 찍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이거 뭔 색이야?
이거?
어.
미안해 화플럼. 언니 미안해 화플럼. 다시 한번 물어봐주면 안 돼?
<laughs> 싫어.
헐, 이거 뭐야?
아 귀엽다.
아니 영혼 있으세요?
아 진짜 귀여워 근데. 진짜 귀여워. 아 진심 귀여워.
제가 동생이긴 합니다. 언니가 절 귀여워하네요.
상태에서 조용히 카메라를 끈다. 아니야.
머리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?
아,
아니 이 밤에 이걸 왜?
아 귀여운데? 아 했을 때 이거 쓰고 다녔어야 되는데. 어, 상모돌리 같은데? 펜토리 자기 춤을 춘다. 임팩트는 없다. 사지 마. 저거 사. 삼십 분 만에 겨우 골랐다. 아 퍼레이드 한다고.
아니 저를 찍어주세요.
아 말해. 미키가 나오고 있다고.
어, 언니.
야, 진짜 어떻게 기구 하나를 못할 수가 있지?
여기는 벌써 크리스마스야. 언니, 시계 이게 더 예쁘다.
아, 진짜 짜증나게 할래?
망원. 망원. 아, 이러면서 찍는 거 봐.
이제 들어가 보자. 이렇게, 이렇게 망설이지 마. 망설이지 마. 아니, 너가 왜 나오는데?
나?
시티홀 찍고 있는데.
저요? 죄송해요. 또 저 나와요? <laughs> 아니, 어이없어.
뭘 어이없어. 늦게 와놓고 뭘 어이가 없어.
아니, 왜 다 불 끄냐고. 집에 가라. 어, 뭐야? 어! 어! 뭐라도 타자. 제발, 제발.
발견.
빨리 뭐라도 타자, 우리.
어트랙션 발견.
빨리, 빨리 뭐라도 타야 돼, 빨리. 범퍼카라도 타야 돼.
저 맞는 거 같아, 그지?
아, 어디?
어, 제발 대라.
저거야? 어. 아, 제발 타고 싶어. 진짜로, 나 진짜로. 나, 제발! 나, 나 롯데월드에서 저거밖에 못한단 말이야. <laughs>
说是在黑暗空间里进。
밑으로 훅 떨어지는 거 없었네.
어지러워.
우리 여기 있어.
둘 다 보이진 않아.
Christmas time is here. 눈이 많이 내린 밤이 아름답지만 더 아름다워 보이는
너의 모습이 반짝이는
뭔가 놀이공원은 항상 꼭 뭔가 아침에 일찍 가서 뽕 뽑고 와야 하는 그런 곳이었는데 이렇게 밤에 와가지고 조명 켜진 거리 같은 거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시끄러워서 내 말소리가 들리려나? 어쨌든 같이 온 언니가 예쁘게 찍어줘서 어떻게 나올지는 편집을 해봐야 알겠지만 예쁘게 찍어주셔서. 저는 디즈니 애니 중에서 뭘 제일 좋아하냐면 앨리스, 앨리스랑 공주 시리즈도 좋아하고 그냥 디즈니 애니면 다 좋아해요. 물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겠지만은 디즈니는 뭔가 어른이 되고 나니까 더 공감이 돼요.
파워에서 십오만 원 이상을 날린 게 지금 <laughs> 가슴이 이제 와서 쓰리네. 너 안 말리고 뭐 했어?
진짜 이래서 이래서 사람이 증거를 남기는 거 각서를 쓰고 그러는구나.
어, 너 안 말리고 뭐 했어?
내가 진짜
어? 아, 어저께 아무 생각 없이 막 집어넣었는데 알고 보니까 한국 돈으로 십오 원, 십오만 원이면 코트 하나를 사잖아, 그지? 코트 하나도 벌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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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면서 사는데.
저 어저께 저 어제 언니한테 제발 가자고 그만하라고 말 분명히 했거든요.
이 사람들 왜 여기 앉아있는 거야?
그냥 힘들어서.
나 자꾸 이거 풀려, 섹시하게.
나 들어가자마자
나 보여? 섹시하게 자꾸 이거 풀려.
始啦！為咗大家嘅安 全，請請 遵守演藝人員嘅指示，
퍼레이드 하나 보다. 수박이야, 수박.
야,
아,
多謝合作。
수박, disneyland 수박은 다르지 않을까? 우리 아, 하나씩 사 먹을래, 그냥?
아, 하나씩 먹자, 제발. 제발, 아, 제발. 빵 먹고 싶다. 맛있겠다. 이거 맛있겠다. 아니, 나 진짜, 나 진짜 미칠 것 같아. 와, 대박이야.
입술이 다 묻었어.
왜? 불 다 꺼졌다, 뭐해? 불이 다 꺼졌어요. 퍼레이드 할 건가 봐요.
아무런 말도 필요치 않아. 아무런 설명도 필요 없네. 느낌에서
관종인 카메라 찍는 관종.
어? 렉 지금 눌렀어, 미안.
아, 진짜 뭐 한 거야? 너 이쁘게 나온다며.
다시. 리셋. 다시 말해줘야겠다, 이.
아까, 아까 그 느낌이 안 나잖아.
아, 나.
그 파리 느낌, 파리.
Midnight in Paris.
Midnight in Paris.
Midnight in Hong Kong.
손끝에서 발끝에서 그냥 전기가 흘러나오네. 시간은 사라져. 당연한 불안감도 없어져. 우리는 바다 건너갔어. 태양 맞서 휴가를 떠날 거야. 넌 holiday, holiday. 넌 holiday, holiday, yeah.
붉게 물드는 하늘을 보다 그대는 몹시도 선명하다. 우리를 봐 지금 이 순간 세상 어느 것보다 빛나.